안녕하세요, PS입니다. 오늘은 13.23 패치 하락세를 겪고 있는 챔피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패치 후 이틀간의 데이터이므로 값이 조금 튀거나 지표 변화가 과도하게 나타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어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표본수가 너무 적은 경우 리스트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먼저 너프를 받았지만 하락세가 크지 않았던 번외 챔피언 하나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브라이어는 이번 패치로 총 3연속 너프를 받으며 전망이 상당히 어두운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현재 계속된 너프에도 불구하고 승률 51.4%, 픽률 7.3% 선의 지표를 유지하며 너프의 영향을 크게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더욱 최적화가 되어가고 있는 브라이어의 빌드 변화에 있었습니다. 현재 브라이어의 메인 코어 아이템은 요우무로 이동 중인데 여전히 발분에 비해 훨씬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고, 요우무와 같이 사용하는 칼날비 또한 선택률이 30%포인트가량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승률 53.1%를 기록하며 정복자에 비해 약 4.9%포인트 높은 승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근황 영상에서 같이 짚어드렸던 능력치 파편 또한 적응형 능력치를 2개 찍는 빌드가 메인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으며 승률 52.9%로 공속룬 빌드에 비해 확연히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만약 이렇게 빌드 최적화 과정이 없었다면 기존에 사용하던 빌드의 성적이 그대로 반영이 되어 지표가 꽤나 떨어졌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만큼 챔피언에게 잘 맞는 빌드를 구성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습니다. 만약 칼날비, 요우무, 그리고 적응형 능력치 2개를 찍는 빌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면 이번 패치 너프의 영향을 그대로 받은 브라이어를 플레이할 수 있으니 꼭 빌드 체크하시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13.23 패치 떡락 TOP10 리스트 살펴보겠습니다. 바드는 최근 월즈에서의 활약으로 픽률이 급격히 상승하고 있었습니다. 현재 픽률 약 6.3%까지 도달해 있었지만 막상 승률은 1.7%포인트가 떨어지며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사실 최근 버프 이후 바드의 성적이 꾸준히 좋았던 것을 감안한다면 다소 의아한 일입니다. 일단 챔피언 운영 자체가 다른 서포터들과는 확실히 다르게 플레이를 해야 하기 때문에 유저들의 유입과 승률 하락의 상관관계가 조금 더 두드러졌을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룬 쪽 데이터를 살펴보면 지난 패치에 비해 유독 기민한 말놀림 룬의 성적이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정확한 원인을 알 수는 없지만 기발바드 활용 자체가 유저들에게 조금 더 어려웠던 점이 반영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꽤 표본수가 쌓였음에도 지표 하락이 회복되질 않고 있네요. 조금 더 데이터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지만 우선은 수호자 룬 쪽으로 추천을 드리고 싶고 약간의 하락세가 나타났다 정도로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롤드컵 특수 아지르도 최근 픽률 약 7.8%를 기록을 하며 상당히 많은 선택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W 관련 조정이 있었다 보니 관심이 보다 뜨거웠는데 패치 초 성적은 하락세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아이템 데이터를 비교를 해보면 W 적중 시 피해 패치가 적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셔의 이빨 성적은 크게 변화하지 않았습니다. 1코어 내셔 지표가 조금 더 올라간 것을 제외한다면 별 차이가 없죠. 그에 비해 다른 코어 아이템들, 특히 1코어 아이템들의 전반적인 성적이 내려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파워 커브를 비교해봐도 15분대 저점이 이전 패치보다 확연히 내려가면서 초중반 구간에서는 확실하게 너프에 해당하는 패치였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W 적중시 피해 적용을 얻으면서 내려간 기본 피해량, 계수의 영향으로 오히려 내셔의 효율이 잘 나오는 2, 3코어 구간까지 가기 위한 기초 체력이 많이 떨어지면서 사실상 성능이 하락한 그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결과적으로 승률 45%대라는 매우 저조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만큼 대상역의 아지르를 생각하고 플레이를 했다간 솔랭 점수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점 인지하셔야겠습니다. 바이의 성적이 좋지 않았던 것은 이번 패치만의 현상이 아닙니다. 원래도 승률 48.1%로 다소 애매한 편이었고 점점 더 경쟁에서 밀려나가고 있다 봐야 할 것 같은데요. 바이가 주로 사용하는 코어 아이템들의 성능도 다른 bruiser 아이템과 비교를 하면 약간은 아쉬운 면이 있고, 이번 패치 자르반, 브라이어가 너프를 받았다고는 하나 여전히 AD 정글풀 전체로 봤을 때 경쟁에서 밀리고 있습니다. 다른 성능 좋은 경쟁자들이 워낙 많은 상황이 더 어려운 것이죠. 롤드컵에서 바이가 자주 나와 티어 픽이구나 하고 솔랭에서 골랐다가 크게 배신당하는 일이 많겠습니다. 최근 6개월간 서폿 라인에 챔피언 패치가 참 많았습니다. 탱포들부터 시작을 하여 자이라, 브랜드 같은 딜포터들도 버프를 받았고 바드, 잔나 등 util포 계열의 챔피언들도 버프를 받아내고 있었죠. 이렇게 정말 다양한 챔피언들이 하나둘씩 버프를 받아내는 와중에도 소라카의 마지막 패치는 12.12 패치에 멈춰 있었습니다. 때문에 점점 더 경쟁에서 밀려나갈 수밖에 없었고, 이번 패치 같은 util포 계열의 잔나가 버프를 받으면서 소라카와의 매치업을 크게 리드하고 있는 데다 여전히 주류 서포터들에게도 상성이 나쁜 편입니다. 소라카가 힘을 쓸래야 쓸 수가 없는 상황이고 추가 버프를 받지 못한다면 이대로 저조한 성적을 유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번 패치 Q스킬 데미지와 W cool time 증가라는 굵직한 너프를 받았던 직스는 승률 1.4%포인트, 픽률 1.8%포인트가 하락한 채 이번 패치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표가 떨어졌음에도 현재 성적은 승률 51.9%, 픽률 6.5%로 꽤나 뛰어난 편에 속하지만 다이아 이상 또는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확실히 성적이 떨어져 약간은 애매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그만큼 직스의 약점을 공략당하기가 더 쉬워졌다라는 이야기이고, 이전 패치처럼 어느 누가 잡아도 1인분 이상을 쉽게 해내기에는 더 신경 써야 할 부분들이 많아졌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떡락 리스트에는 최근 잘 언급되지 않았던 챔피언들이 꽤 많습니다. 블라디미르도 최근 저희가 언급할 일 자체가 잘 없었을 정도로 기억에서 잊힌 챔피언이었죠. 소라카와 비슷하게 top line에서 정말 많은 bruiser들이 버프를 받는 와중에 이렇다 할 버프가 한 번 없었기 때문에 힘을 쓰는 것이 아예 불가능했습니다. 여기에 이번 패치에는 사이드라인 포탑 골드 상향이라는 사이드 운영에 취약한 블라디에게 좋지 않은 변경점이 적용되면서 일말의 가능성조차 사라져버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나마 어떻게 중반까지 버텨서 후반을 바라보려고 해도 피오라, 잭스, 트런들 같은 챔피언들이 2차, 3차까지 눈앞에서 대놓고 밀어버린다면 격차가 확 벌어지면서 힘을 쓸 수가 없거든요. 보상 버프가 이어지지 않는 한 블라디는 패배의 아이콘으로 한동안 남아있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한편 최근 bottom 라인에서 점점 더 위치가 애매해져가고 있었던 카이사는 이번 패치 한층 더 좋지 못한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원래도 상성이 좋지 않았던 드레이븐이 이번 패치 버프를 받으면서 상대 승률 40.5%를 기록하고 있고 라인전이 강한 편에 속하는 챔피언들에게 대부분 상성이 밀리면서 나타난 하락세로 보입니다. 특히나 최근 월즈의 영향으로 라인전이 강한 챔피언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고 대표적으로 바루스가 카이사의 자리를 빼앗아가고 있죠. 이를 대표적으로 또 입증하는 지표가 아이템 쪽에서 드러나는데요. 진화 타이밍을 최대한 당기고 초중반 약한 구간을 빠르게 넘기겠다는 컨셉의 그검 드라카이사 빌드가 지난 패치에 이어 이번 패치에도 상대적으로 더 좋은 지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폭갈 구인수 빌드의 지표가 확 좋아지는 모습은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만 드러나는 것으로 보아 대부분의 유저들에게는 톱날 기반의 빌드를 갖춘 카이사가 그나마 쉽고 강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빌드를 신경 쓰지 않고 그냥 플레이를 한다면 초반 라인전이 강한 bottom을 상대로 구도를 쉽게 바꾸기는 어려워 보이기 때문에 카이사의 전망은 그리 밝지 않은 것 같습니다. 상체에서도 카이사를 잡기가 편한 챔피언들이 꽤 자주 나오고 있기도 하거든요. 나피리는 이번 너프의 영향으로 지난 패치에 비해 초중반 저점이 조금 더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지난 패치까지는 약 15분부터 서서히 전성기를 맞이하기 시작했다면 이번 패치에는 20분은 되어야 파워커브가 우상향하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죠. passive, E스킬 기본 데미지가 깎여나가면서 아이템이 갖춰지기 이전 타이밍이 훨씬 더 약해졌고 결과적으로 아이템이 갖춰지는 속도 또한 늦어지면서 힘을 발휘하기 전에 게임이 이미 기울어지는 상황이 더 자주 나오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특유의 후반 고점 자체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지만 그 후반까지 끌고 가는 난도 자체가 생각 이상으로 올라갔다는 점 체크하셔야겠습니다. 2위부터는 앞선 다른 챔피언들과 비교를 해보았을 때 하락세가 특히나 더 두드러지는 챔피언들입니다. 그만큼 너프를 굵직하게 받은 챔피언들이 여기에 들어와 있죠. 자르반은 주력기인 Q스킬 쿨 타임이 마스터 기준 2초나 늘어나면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자르반의 Q는 단순 딜링기일 뿐만 아니라 CC기, 이동기의 역할까지 모두 담당하다 보니 더 영향이 클 수밖에 없었죠. 결국 스킬이 비는 타이밍이 나왔을 때 자르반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면 다른 챔피언들보다 스킬 쿨 사이사이의 리스크가 훨씬 더 크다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때문에 티어 구간이 올라갈수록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다이아 이상 구간 승률 47.7%, 픽률 13.5%, 마스터 이상 구간 승률 46.8%, 픽률 12.3%로 완전히 힘을 잃어버린 모습이죠. 그간 받은 너프도 작진 않은 상황에서 너무 강하게 이번 패치 쐐기가 박혀버렸고 순식간에 관짝으로 들어갈 위기에 처한 자르반이었습니다. 이번 패치 자르반보다도 하락세가 더 크게 나타난 떡락 1위의 불명예라는 챔피언은 바로 크산테였습니다. 이번 패치 W를 제외한 모든 스킬이 너프를 받은 데다 하나하나가 굉장히 굵직한 너프였기 때문이죠. Q스킬 너프로 초반 라인전 수행 능력을 깎아버렸는데 이 스킬 체력 계수와 궁극기 피해량 그리고 추가 공격력까지 너프를 때려버리니 중반 이후에도 전처럼 힘이 잘 나오지 않고 있죠. 그 결과 지난 패치 전반적으로 쭉 우상향하던 파워커브는 이번 패치에 들어와 약 17분까지 움푹 파인 저점을 보여주게 되었으며 25분을 기준으로도 47.7%의 예측 승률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전혀 강점이 드러나지 않고 있고 완전히 그냥 체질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너프 사항 중에서도 총공세 패시브 추가 피해량 감소가 워낙 영향이 컸고 궁극기 변신 이후 비슷하게 성장한 bruiser들과 중반 힘싸움에서 확 밀려버리니 반쪽짜리 챔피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나마 마스터 이상 구간에서는 승률 49.1%, 픽률 12.1%를 기록하며 어느 정도 버텨내고는 있는데 이 점을 위안 삼아야 할지는 사실 의문입니다. 결국 이전처럼 최상위권 유저들이 잡았을 때에만 제 성능을 발휘하는 챔피언이 되어버렸다는 점은 그리 만족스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오늘은 13.23 패치 떡락 TOP10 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